<laughs> 어, 됐다. 드디어 용석. 아, 기대돼. 아, 여기서 딱 먹어야지 완전 멋이. <laughs> 아, 깔끔하게 딱 먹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 노릴 게 네 마리. 하나, 부, 사탄, 계왕신, 지순부. 어, 나 이거 쟤 누구야? 근냄바도 괜찮아요. 근냄바가 없으니까. 갈게요. 간다. 근냄바도 나와도 상관없어요. 오, 오, 깜짝 놀랐다. 왠지 스카웃 같은데? 고래대. 고래대다. 아씨. 아. <laughs> 아. <laughs> 아니, 마지막 장이 남았으니까. 아우, 케프라는 중복 괜찮아. 아, 근데 왜 하필 지순부냐. 아. 아, 근냄바가 나오지, 차라리. 케프라는, 아휴. <laughs> 네, 케프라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순부 내가 몇 개 방이지? 지순부도 뭐 개방 더 뚫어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망한 가챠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 너무 아쉽네.
일 개방이네요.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아, 얘는 하나는, 아, 영공 찍어도 괜찮은데 피해복 때문에. 아니다, 그냥 회심 가자. 여기는 그래도 개방할 애들이 뭐 개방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나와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어, 잠깐만. 나 왜, 왜 육십오 퍼센트지? 아, 여기를 안 뚫었구나. <laughs> 됐다. 뭐해. 근데 이 개방 두 마리니까 뭐 나쁘지 않네요. 이것도 이번에 독한 되던데. 이것도 이제 모아야겠다.
よし、修行開始だ。
극지슈베로 깼어요.
아, 근데 여기 이거 지금 필자 카드들을 모아놓는 의미가 거의 없어요. 여기는 지금 먹질 못하고 있어가지고. 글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캐릭터 개수 오사팔. 한번, <clears throat> 한번 슈베로 깰 수 있는 거 있나 볼까요? 어, 나 지금 제니로 팔았어요? 아, 저 지금 제니로 팔았어요, 이거? <laughs> 진짜 미쳤다.